자, 그 태양의 에너지를 그 다음에 또 어, 태양의 미소를 듬뿍 품은 우리 하라테크 하라체어의 김선환 대표님이 이천이십 년 어, 대박을 꿈꾸는 어, 스마트 실버 체어를 이번에 만들었습니다. 우리 김 대표님에게 만든 동기를 잠깐 여쭤보겠습니다. 어떻게 만드신 거죠?
예, 만든 것은 일본에서 아, 일한 의자에 대한 제작 의뢰가 와서 예, 아이디어를 내게 되었습니다.
예, 예, 예. 뭐 일본에서 아이디어를 냈지만 뭐 돈벌이는 우리가 잘하면 우리 것이 되는 거니까, 예, 예, 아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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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그렇습니다. 뭐 어쨌든 그 원초적인 아이디어 자체는 거기서 왔지만 어쨌든 제품을 완성시킨 것은 예, 저희가 완성시켰습니다.
예, 예, 잘 알겠습니다. 일단은 음, 그 의자의 현재 그 사진이나 그림을 좀 보겠습니다. 네. 자, 조금 설명을 좀 부탁합니다. 의자가 현재 보니까 바퀴가 있고요.
예, 일단 바퀴가 있어서 예, 이동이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.
그다음, 네, 네, 예, 네.
아, 중요한 것은 이 뒤쪽을 보시면 이 뒤쪽으로 일반적으로 변기가 들어간다는 거예요. 예, 예, 대부분
아, 변기 속에 속 집어넣는 그런 방식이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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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
아, 사람이 타고 변기 속에 예, 속 들어가서 용변을 보고 다시 빠져나와서 예, 샤워기를 갖고 씻을 수 있게끔 네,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예, 예, 예. 아, 예. 현재 제품은 언제쯤 나올 계획인가요?
아, 예, 뭐 거의 다 됐으니까 한 예, 연초부터 예, 출시할 생각입니다.
예, 예, 네, 예. 아, 뭐, 그 소비자 가격은 대충 한 십만 원 정도 내외로 보신다는데 그러신가요?
예, 예, 처음에는 예, 일반적으로 팔걸이 있는 그 보조 용구들이 보통 삼십만 원대가 넘습니다.
예, 음, 음, 음,
아, 그래서 저희들은 어, 그거보다는 훨씬 싼 가격으로 어, 출시할 생각입니다.
음, 예. 예, 이건 어, 어쨌든 실버 안전의자인데 그 의자의 바깥 그 상자에 행정안전부 태극마크 였고, 어, 뭐 판매원 이렇게 이어서 하라테크 제조에서 뭐 이렇게 하기면 저도 잘 팔 것 같은데 대표님 생각은 어떠십니까?
예, 예, 네, 그렇습니다.
음,
예, 그, 그 행정안전부 예, 예, 마크를 넣는 것이 아무래도 시- 소비자들한테 굉장한 신뢰감을 주겠죠.
음, 음, 예, 예.
예,
그 현재 요양원에 한 개씩만 샘플이 나가도 뭐 제가 봐서는 굉장히 숫자가 많을 것 같은데 실제로 뭐 요양원, 요양원이지만 어, 병원에서 퇴원하신 실버 어르신들이 사실은 어, 많이 다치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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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가정에 뭐 하나씩만 보급이 돼도 어, 내년에 대박이 나는 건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자, 마지막 우리 그 하라테크 김선환 대표님의 예, 함더 미소를, 환한 미소를 보고 동상을 마치겠습니다. 자, 한번 웃어보시죠. 이야, 멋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제갈 종혁입니다.